아 뭐야 이거 어떻게 생긴 거야 이거? 응? 야 뭐야?
아니 왜? 아니 뭐하는? 아니 뭐? 아니 내 걸. 아, 형 식욕 미쳤어? 지금 아껴 먹고 있는데 먹으면 어떡해?
안 먹는 줄 알았지.
아니 뭘 안 먹고 있어. 지금 병원 갔다 왔는데 여기서 더 찌면 위험하다며.
아 몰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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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야, 죽더라도 먹고 죽을래.
어?
그냥 먹어.
아니.
롤로야 몰라 그냥 먹어. 먹고 죽어.
이렇게 식욕이 너무 많아서 먹다가 죽을 수도 건강에 위험한 형을 특별하게 식욕을 억제해주겠습니다. 아, 형 그만 좀 먹. 아니 무슨 컵라면을 3개나 먹어.
아직 3개밖에 안 먹었어? 어쩐지 배가 안 차더라고 했어. 하나 더 사와봐. 아 진짜 현기증 나 진짜로.
이 형 진짜 안 되겠다. 특단의 조치를 내려야 돼.
뭐하게? 아 뭐야? 야! 아 뭐야? 아 뭐야 이게? 아 뭐야 못 먹게 이게. 아 입맛 다 떨어지게 이게.
야, 잠깐만. 이 형 입맛 떨어졌다.
어?
어? 식욕 떨어진 거야?
아, 식욕 떨어졌으니까 고기 먹으러 가야겠다.
어?
삼겹살 먹으러 간다.
아이, 형!
같이 가요.
따라오지 마, 따라오지 마. 혼자 먹을 거야, 따라오지 마.
안녕하세요.
뭐야, 왜 왔어? 왜 따라와? 어차피 안 줄 건데. 나 혼자 먹을 거야. 영준이 어디 갔냐?
너 조용히 조용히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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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야, 이 야많은 새끼야, 어떻게 친구를 먹냐?
이게 뭐야? 니네 돼지고기 안 먹어?
우린 먹지.
근데 왜 나한테만 그래?
우린 적어도 친구는 안 먹어, 이 돼지 새끼야.
아, 나 돼지 아니야.
형 돼지 맞잖아.
아!
봐봐, 돼지 맞잖아.
알아서 다이어트 해보니까 나가. 아, 나가라고.
안녕하세요.
또 먹어.
뭐야, 왜 왔어? 치킨으로 1% 다이어트 하고 있어.
뭐 one food 다이어트 치킨으로 한다고?
아, 나 진짜 현기증 나. 빨리 먹어야 돼.
One food 다이어트 이런 걸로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사과나 이런 걸로 하는 거야.
고기만 먹을 거야, 고기만.
형 이런 거 그만 먹고 이제 이렇게 사과 좀 내가 쪼개서 이렇게 하면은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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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밥맛 떨어진 것 같은데?
장난감이야. 나 이런 걸로는 안 떨어지지.
벌레가 있는데 밥맛이 안 떨어진다고?
안 떨어져, 저걸로. 아, 그만 좀 찍어.
너 잠깐만 잠깐만. 형 그 전 여자친구 이슬이 제주도 놀러 갔는데 인스타그램에 올라왔어.
난 전혀 개의치 않아. 난 상관없어. 먹을 거야. 난 신경 안 써.
아니 근데 혼자 간 게 아니라 그 남자랑 같이 갔는데?
아, 밥맛 떨어지지. 그거 왜 얘기해?
<laughs> 잊었다며.
아, 남자라고 왜 얘기하냐고. 아, 안 먹어. 밥맛 떨어져. 잘 거야.
아, 형 밥맛 떨어졌어?
어, 안 먹어 이제.
형 식욕 억제시켜주기 성공!
성공! 아, 꺼져!
Play your sexy, sexy trumpet.